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제2장 제8절. 세 갈래로 갈라진 바벨론. 요한계시록 16장 19절에서 언급된 큰 성 바벨론이 세 갈래로 갈라진다는 구절은 실제 역사 속 소련의 붕괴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련은 다양한 민족, 언어, 종교를 가진 거대한 연방체로 존재했지만 이 세 가지 요소가 내부 갈등의 핵심 원인이 되었습니다. 100개가 넘는 민족과 각기 다른 언어는 단일 국민 형성을 어렵게 했습니다. 종교 탄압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신념을 가진 이들이 소련 정권에 대한 불신을 키웠습니다. 결국 민족적 반란과 불만 요소가 쌓이며 소련은 정치적 땅이 갈라지듯 해체되고 말았습니다. 예언서 본문에 기록된 바벨론 제국에 대한 묘사와 실제의 소련 제국에 대한 모습이 정확히 일치하고 있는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볼 때 요한계시록과 예레미야서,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바벨론에 관한 예언은 동일한 역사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다는 사실이 명백해졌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